안녕하세요. 저는 와이지 연습생 요시노리입니다. 처음 만났을 때 너무 잘생겼고 눈도 아주 크고 잘생긴 것 같습니다. 어깨가 아주 넓고 다리도 너무
와우.
랩 스타일이 너무 스타일이랑 어, 맞아서 현석이 형 트레저 세븐에 뽑히겠습니다. 저랑 장난치고 장난 안 쳐도 뭔가 서 있으면 뭔가 웃겨서 성격도 뭔가 귀여운 성격이고 순수한 얼굴인데 랩하면 목소리 진짜 멋있고 반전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친구들이랑 이야기할 때도 어, 마히로가 먼저 말 걸리고 사이좋은 모습을 봤으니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쉬는 시간이 있을 때 놀자 뭐 이런 하는데 난 연습할게 뭐 혼자서 연습하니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도 현석이 형처럼 멋있게 옷을 입고 싶습니다. 미소가 진짜 예뻐서 목소리도 진짜 예쁜 목소리이기 때문에 매일 듣고 싶은 목소리입니다. 마히로입니다. 처음에 친구였고 고민 있으면 더 많이 들어주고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. 좋아하는 음악도 진짜 닮았고 같은 하이톤 래퍼이기 때문에 저도 많이 영감을 받고 같이 랩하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가장 옷을 잘 입은 사람 네, 뽑힐 것 같습니다. 하루토는 절 뽑아줄 것 같아요. 어, 아마 마히로 뽑아줄 거지. 지금까지 와이지 연습생 요시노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